김용빈의 고모가 몰래 준비한 깜짝 만찬이 화제다. 이는 그의 삶에 큰 감동을 안겼다. 미스터트롯 삼 우승자 김용빈은 트로트 신동 출신이다. 그의 고모는 항상 든든한 후원자였다. 만찬은 김용빈의 성공을 축하하기 위해 기획되었다. 고모의 정성이 담긴 특별한 자리였다. 김용빈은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으로 힘들었다. 고모와 할머니가 그를 키웠다. 대구에서 자란 그는 네 살에 트로트를 사랑하게 됐다. 남일해의 빨간 구두 아가씨가 계기였다. 고모는 그의 음악적 재능을 일찍 알아봤다. 그녀는 항상 그의 꿈을 응원했다. 이천사 년 열세 살에 그는 트로트 신동으로 데뷔했다. 하루 열한 개 행사를 소화한 적도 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그는 이십이 년 만에 첫 일 위를 차지했다. 이는 그의 인생 전환점이었다. 깜짝 만찬은 그의 우승 직후 준비되었다. 고모는 비밀리에 가족과 친구들을 초대했다. 만찬 장소는 대구의 한 고급 레스토랑이었다. 김용빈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고모는 그의 어린 시절을 떠올리며 메뉴를 선정했다. 그의 최애 음식들로 가득했다. 만찬에는 그의 대표곡 선아야가 배경음악으로 울렸다. 분위기는 따뜻하고 감동적이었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눈물을 흘렸다. 고모의 사랑에 깊이 감동받았다고 전했다. 그는 방송에서 고모에게 빚진 마음을 밝혔다. 고모 없이는 여기까지 못 왔을 것이라 말했다. 만찬은 그의 힘든 과거를 치유하는 자리였다. 가족의 사랑이 그를 다시 일으켰다. 김용빈은 다섯 살 때 할머니의 노래방 기계로 연습했다. 고모는 그의 첫 팬이었다. 그의 고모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인물이다. 그녀는 그의 음악적 멘토이기도 했다. 만찬에는 그의 동료 가수들도 참석했다. 손빈아와 천록담이 축하를 전했다. 김용빈은 공황장애와 변성기로 슬럼프를 겪었다. 고모는 그때도 곁을 지켰다. 만찬의 메인 요리는 한우 스테이크였다. 고모가 직접 셰프와 상의해 준비했다. 그는 만찬에서 고모에게 상금 삼억을 주겠다고 밝혔다. 이는 그의 진심 어린 보답이었다. 고모는 그의 우승을 티비로 지켜봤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다고 전한다. 김용빈은 할머니를 위해 노래를 불렀다. 그녀는 그의 가장 큰 영감이었다. 만찬은 가족과 친구들로 가득 찼다. 모두가 그의 성공을 축하했다. 그는 미스터트롯 삼 결승에서 나훈아의 감사를 불렀다.
이 곡은 그의 인생곡이 됐다. 고모는 만찬에서 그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공유했다. 모두가 웃고 울었다. 김용빈은 대구 수성초등학교와 수성중학교를 졸업했다. 경희사이버대에서 학업을 마쳤다. 그의 고모는 그의 매니저 역할도 했다. 그녀는 그의 일정을 꼼꼼히 관리했다. 만찬은 그의 이십이 년 가수 경력을 기념했다. 그의 헌신과 노력이 빛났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즉석 공연을 펼쳤다. 선아야로 모두를 감동시켰다. 고모는 그에게 손편지를 선물했다. 편지에는 그의 성장에 대한 자부심이 담겼다. 그는 방송에서 할머니의 꿈을 이뤘다고 말했다. 고모도 그 꿈을 함께 지켰다. 만찬의 디저트는 그의 어린 시절 최애였다. 고모가 만든 떡케이크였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고모와 포옹했다. 그 순간 모두가 눈물을 흘렸다. 그의 고모는 그의 음악적 여정을 기록했다. 사진과 영상으로 추억을 남겼다. 만찬은 그의 팬들에게도 큰 화제가 됐다. 에스엔에스에서 이야기가 퍼졌다. 김용빈은 여덟 살의 노래 경연에서 장원을 차지했다. 고모는 그때도 옆에 있었다. 그는 트롯 전국체전에서 돌아온 신동으로 출연했다. 그의 재능이 재조명됐다. 만찬에는 그의 어린 시절 친구들도 참석했다. 그들은 그의 성장을 축하했다. 고모는 만찬을 위해 몇 달간 준비했다. 그녀의 노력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고모에게 노래를 헌정했다. 이는 그녀에게 큰 선물이었다. 그의 고모는 그의 무대를 보며 항상 기도했다. 그녀의 믿음이 그를 지탱했다. 만찬의 분위기는 가족의 사랑으로 가득했다. 김용빈은 행복을 만끽했다. 그는 방송에서 공황장애를 고백했다. 고모는 그를 치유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만찬에는 그의 스승들도 초대되었다. 그들은 그의 성장을 자랑스러워했다. 김용빈은 이천사 년 데이뷰 컬렉션으로 데뷔했다. 고모는 그의 첫 앨범을 소중히 간직했다. 만찬의 테이블은 그의 삶을 상징했다. 고난과 승리가 조화를 이뤘다. 그는 만찬에서 고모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그녀는 그의 영웅이었다. 고모는 그의 음악적 감성을 키워줬다. 그녀의 트로트 사랑이 그에게 스며들었다.
만찬은 그의 팬클럽에게도 공개되었다. 팬들은 그의 이야기를 공유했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어린 시절을 회상했다. 고모와의 추억이 그를 미소 짓게 했다. 그의 고모는 그의 성공을 위해 헌신했다. 그녀는 그의 가장 큰 지지자였다. 만찬에는 그의 대표곡들이 연주되었다. 모두가 함께 노래를 불렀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새로운 꿈을 밝혔다. 글로벌 트로트 가수가 목표였다. 고모는 만찬에서 그의 미래를 축복했다. 그녀의 말이 모두를 감동시켰다. 그는 자침마당에서 할머니의 꿈을 언급했다. 고모가 그 꿈을 이어갔다. 만찬은 그의 삶의 터닝포인트였다. 가족의 사랑이 그의 동력이 됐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그들의 응원이 그를 일으켰다. 고모는 만찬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그의 어린 시절 사진 앨범이었다. 그는 만찬에서 고모와의 추억을 공유했다. 모두가 그의 이야기에 공감했다. 김용빈은 네 살에 트로트를 외웠다. 고모는 그의 재능을 북돋웠다. 만찬의 메뉴는 그의 취향을 반영했다. 고모의 세심함이 돋보였다. 그는 만찬에서 새로운 앨범 계획을 밝혔다. 고모는 그의 첫 리스너가 될 터였다. 고모는 그의 공황장애 시기를 함께 극복했다. 그녀의 위로가 그를 살렸다. 만찬은 그의 음악적 여정을 축하했다. 그의 노래가 모두를 하나로 묶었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고모에게 약속했다. 그녀를 위해 더 큰 무대에 서겠다고. 고모는 그의 성공을 항상 믿었다. 그녀의 믿음이 그를 여기까지 이끌었다. 만찬은 그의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이야기가 퍼져나갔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삼에서 감동을 줬다. 고모는 그의 무대를 보며 울었다. 만찬의 하이라이트는 그의 즉석 무대였다. 모두가 그의 노래에 빠져들었다. 그의 고모는 그의 음악적 뿌리였다. 그녀의 사랑이 그의 노래에 담겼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가족의 소중함을 느꼈다. 고모는 그의 삶의 중심이었다. 만찬은 그의 이십이 년 경력을 되돌아보는 자리였다. 그의 노력이 결실을 맺었다.
고모는 만찬에서 그의 어린 시절 비화를 밝혔다. 모두가 웃음과 눈물을 나눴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새로운 목표를 세웠다. 세계 무대에서 트로트를 알리겠다고. 그의 고모는 그의 꿈을 항상 지지했다. 그녀는 그의 가장 큰 팬이었다. 만찬은 그의 삶의 새로운 시작이었다. 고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날게 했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고모에게 선물을 줬다. 그의 우승 트로피를 헌정했다. 고모는 만찬에서 그의 노래를 요청했다. 그는 그녀를 위해 선아야를 불렀다. 만찬은 그의 팬들에게도 큰 의미였다. 그의 이야기가 그들을 감동시켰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고모와의 약속을 다짐했다. 그녀를 위해 더 큰 성공을 이루겠다고. 그의 고모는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했다. 그녀는 그의 영감의 원천이었다. 만찬은 그의 삶의 전환점을 축하했다. 가족의 사랑이 그의 동력이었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했다. 그의 진심이 모두를 울렸다. 고모는 만찬에서 그의 성장을 자랑스러워했다. 그녀의 눈빛이 모든 것을 말했다. 만찬은 그의 음악적 여정을 기념했다. 그의 노래가 모두를 하나로 만들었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고모에게 감사했다. 그녀는 그의 삶의 버팀목이었다. 그의 고모는 그의 성공을 위해 헌신했다. 만찬은 그녀의 사랑의 결실이었다. 만찬은 그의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줬다. 그의 이야기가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됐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새로운 꿈을 밝혔다. 글로벌 무대에서 트로트를 알리겠다고. 고모는 만찬에서 그의 미래를 축복했다. 그녀의 말이 모두를 감동시켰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고모와의 추억을 떠올렸다. 그의 어린 시절이 되살아났다. 만찬은 그의 삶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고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날게 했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팬들에게 약속했다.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고. 그의 고모는 그의 음악적 뿌리였다. 그녀의 사랑이 그의 노래에 스며들었다. 만찬은 그의 이십이 년 경력을 기념했다. 그의 노력이 모두에게 감동을 줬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고모에게 감사했다. 그녀는 그의 삶의 중심이었다.
그의 고모는 그의 성공을 항상 믿었다. 그녀의 믿음이 그를 일으켰다. 만찬은 그의 팬들에게도 큰 의미였다. 그의 이야기가 그들을 하나로 묶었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새로운 목표를 세웠다. 트로트를 세계에 알리겠다고. 그의 고모는 그의 꿈을 지지했다. 그녀는 그의 가장 큰 팬이었다. 만찬은 그의 삶의 터닝포인트였다. 고모의 사랑이 그의 새로운 시작이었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고모에게 약속했다. 그녀를 위해 더 큰 무대에 서겠다고. 그의 고모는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했다. 그녀는 그의 영감의 원천이었다. 만찬은 그의 삶의 전환점을 축하했다. 가족의 사랑이 그의 동력이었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했다. 그의 진심이 모두를 울렸다. 고모는 만찬에서 그의 성장을 자랑스러워했다. 그녀의 눈빛이 모든 것을 말했다. 만찬은 그의 음악적 여정을 기념했다. 그의 노래가 모두를 하나로 만들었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고모에게 감사했다. 그녀는 그의 삶의 버팀목이었다. 그의 고모는 그의 성공을 위해 헌신했다. 만찬은 그녀의 사랑의 결실이었다. 만찬은 그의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줬다. 그의 이야기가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됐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새로운 꿈을 밝혔다. 글로벌 무대에서 트로트를 알리겠다고. 고모는 만찬에서 그의 미래를 축복했다. 그녀의 말이 모두를 감동시켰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고모와의 추억을 떠올렸다. 그의 어린 시절이 되살아났다. 만찬은 그의 삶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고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날게 했다. 김용빈은 만찬에서 팬들에게 약속했다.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고. 그의 고모는 그의 음악적 뿌리였다. 그녀의 사랑이 그의 노래에 스며들었다. 만찬은 그의 이십이 년 경력을 기념했다. 그의 노력이 모두에게 감동을 줬다.